그런 거 진짜 안 해.
음, 여기 netherite가 있었는데.
어... 야! 내도 건들지 마!
뭐야, 찐따야?
소전, 아, 여기 있다.
아, 야, 뭐라고? 야, 네가 할 말 아니야.
아.
<laughs> 야, 뭐라고? 야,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말해?
미, 미안.
너 진짜 못 봤어?
찐따야?
미안.
진짜 아니라고! 하는 소리 났는데. 있다, 있다, 아, 아! 될 뻔했다. 없는 거 뭐 있어? 날개가 없잖아. 아니야, 아니야, 있을 거야, 아니야, 거짓말, 거짓말. 야, 엔더맨이 내 날개 들고 있는 거 아니야? 이 새끼 손 좀 봐봐. 아니네. 아, 내 수선 날개 너무 위에 없어? 너무 위로 튕겨 올라갔을 수도 있잖아. 날개잖아. 어, 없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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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 볼은 있는데 수선 날개 어떻게 얻은 수선인데. 아, 다 없어도 되는 건데. 아닌데 왜 날개만 탔냐고.
리제야, 화염저항 먹고 용암 뒤져보자.
그래, 화염저항을 먹고 용암을 뒤져볼까? 그럴 수도 있어. 땅바닥 잘 봐봐. 땅바닥 잘 보라고. 없냐고. 진짜 내 목숨을 가져가도 좋아. 너무너무 그리워. 다시 돌아가줘. 오늘 밤 내 수선 날개가 무너졌어. 아, 집이야.
아, 기억나. 개구리가 melt.
私は可愛いのよベルト溶けてしまいそう。 아, 이제 마크 안 할래. 마크 안 할래.
마크 접는 사유 날개 잃어버려. 크크크크.
닥쳐, 닥쳐. 너네가 내 멘탈을 지훈한 게 문제인가 봐. 너네가 내 멘탈을 지훈했구나.
바쁜 거 같으니까 구해 그냥 가져가야지. 어? <laughs> 리제야, 리제야 없지?
왔느냐. 난 지금 쉬고 있다. 난 너희 날개를
너 왜, 왜 다 죽어가냐? 목소리가 뭐라는 건지 하나도 안 들려. 너 지금 눕방 중이야?
나야 듣고 있. 타비가 지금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는구나.
왜 내려왔는데 얘가? 멍청한 자식, 멍청한 자식 이래도 안 들리는 거겠지?
아,
멍청한 녀석, 멍청한 녀석.
아,
스말하더니 엔더맨한테 뒤졌죠? 엔더맨한테 쥐아이마에 걸렸죠? 지금 주아이마 와가지고 지금 매 내려왔죠? 아무것도 못하죠? 멈부죠? 멈...
Resource pack 다운로드 중? 몇 번 친다고 소리가 나잖아.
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뭐야? 어, 그래.
에이, 우매한 천마야. 소식은 들었다.
반갑느냐. <laughs>
<laughs>
주지 마라! 날 또 비참하게 하지 마라!
그래, 공주가 너에게 너에게 겉날개를 주도록 하겠다. 어서 빨리 수선을 구하러 떠나도록.
아.
천마요. 난전이 깨졌구나.
<laughs>
겨우 하찮은 엔더맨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.
정말 뒤졌어. 걱정이 차오르는구나. 내가 오늘 몇 마리의 아해를 보냈는지 아느냐. 내가 오늘 무려 네 마리의 아해를 내 손으로 보냈다.
엔더맨 말인가?
아니, 네 친구
내 친구가 누구냐?
개구리.
개구리를 네 마리를 죽였다고?
지옥에 가서 다양하게 죽였어.
공주는 이해하노라.
저게 뭔 공주야.
울지 말게는. 그럼 네가 뭔 천마야.
아. <laughs>
알피 건들지 말자.
아우! 리제 선배!
어, 뭐야?
뭐야.
리제 선배, 혹시 흑암 있으세요? 흑암?
야! 지금 나한테서 벌 더 털어가려고!
없네.
아니, 흑암 정도는 괜찮잖아. 수선 겉날개도 아니고 키읔키읔.
그니까 흑암. 흑암.
수선 달라는 것도 아니고 키읔키읔.
에이.
키우키우. 근데 뭐 구하러 간 건데, 선배, 리제 선배?
개구리 물 가지러 갔는데, 아니, 그때 엔더맨한테.
헐, 레전드 사건.
아니,
리제 선배 수선 날개 없어?
부키야,
어.
어?
이거는 리제 잘못이 맞아. 왜 지 혼자 가가지고.
어, 왜 이렇게 아니래?
아니, 사람이 사람이 셋이 여기 있는데 지 혼자 가가지고.
아, 아 열받네. 어, 이건 날개 아니야? 이거 선배 뒤에 있는 거?
아니야.
이거는 뭐 장식품인가 봐.
어, 야, 이거는 못 쓰냐? 이건 제트팩 아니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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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거 잘 날아다닐 것 같이 생겼는데?
아니야, 이것도 날 수 있어.
아, 그래? 그러면 수선 날개 필요 없겠네. 어차피 선배.
아니야, 필요해.
왜? 그걸로 날아다닐 수 있다며.
뭐 이렇게 사랑한다.
우와, 여기 겉날개 네 개.
아아아아.
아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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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
다려가! 다려가라고!
아, 뜨거.
아유, 천마.
나 꺼져!
아유, 천마 광증도 줘가지고.
나 꺼지라고!
아, 뜨거. 아, 나 지옥 안
이러지 마세요.
여기 꺼지지 마!
가도 될 것 같은데, 흑암 구하러?
야!
나 여기 흑암 많은데?
가지 말라고! 안 돼! 어디가! 내려와, 이 미친!
아, 날개 없어서 못 올라오죠?
제발 꺼져!
어, 아, 물로 올라와야 되네.
나가! 나가라고!
어떡해. <laughs>
<laughs> 네, 맞습니다.
할머니 되게 느리시네.
그러니까 어떡해. 날개 차이인가?
어떡해.
날개 싸대기, 날개 싸대기.
마음껏 때리세요.
운동 좀 해.
저는 저는 수선 겉날개 있어가지고 경험치 채우면 돼요, 할머니.
뭐라고?
풀리실 때까지 그냥 마음껏
저도요!
뭐라고?
때리세요. 마음껏.
다 꺼져!
응.
다 꺼지라고! 다 꺼져! 너도 꺼지라고! 나가 우리 집에서!
<laughs>
어, 어, 어.
아, 저 갈게요.
가란다고 진짜 가네.
<laughs> 그런다고 진짜 가네.
음, 여기 네더라이트가 있었는데?
어. 야! 내도 건들지 마!
뭐야, 찐따야?
수전, 아, 여기 있다.
어, 야, 뭐라고? 야, 니가 할 말 아니야.
아.
<laughs> 야, 뭐라고?
아니야.
미안.
야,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말해?
미, 미안.
너 진짜 못 봤어?
찐따야?
미안.
진짜 아니라고!
찐따를 못 봤냐니, 리제야.
진짜 아니라고, 진짜 아니라고.
야, 야, 리제야.
왜?
내가 기분 좋은 거 보여줄게. 이리 와봐.
아, 광증이 돋는구나.
아니, 광증 치료할 수 있어, 바로. 이리 와봐.
어.
짜잔!
어.
제발 다 타서 정의 구현되었으면 좋겠다.
이 개새끼다!
아!
죽어! 죽으라고! 죽어! 아까 날 보면서 그렇게 즐거워했겠다! 죽어! 죽으라고! 광증이 도지는구나, 광증이! 광증이 도져서 미칠 것 같구나.
피엔나가 너무 불쌍해.
뭐가 불쌍해, 뭐가 불쌍해, 안 불쌍해, 안 불쌍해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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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
피엔나가 너무 불쌍해. 네가 그렇게 피엔나를 때리려고 하니까 피엔나가 너를 감싸주지 않은 거 아니야. 온전히 너의 잘못이야.
그럼 너는 좋아서 맨날 그렇게 쳐봤냐고! 네가 그렇게 쳐맞고 다니는 애한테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아!
아니, 그건, 그건 뿡댕이 잘못인데?
뭐?
내 잘못 아닌데?
내 뽕댕이가 쓰레기라서 널 때린다고 하는 거니?
아니야, 나는 뿡댕이가 나를 핍박하고 겁박하고 나한테 협박해도 난 뿡댕이를 사랑해. 너도 그렇잖아, 리제야.
음, 생각 좀 해봐야겠는데?
<laughs>
<laughs>
뭐 안 사랑할 수도 있지.
아,
아이돌로서 실격일 뿐인 거지.
난 아이돌 실격 쓰레기, 날개도 없는 수선책 없는 그런 쓰레기 새끼, 나는 쓰레기야.
어, 왜 어디서 그 어둠의 소리가 들리는데?
쓰레기야. 나는 쓰레기라네. 나는, 나는 쓰레기라네.
Oh my god, 광증 왔어. 광증 왔어. 리제야, 올라와.
어.
내가 너의 빛이 되어줄게. 올라와.
저런 빛이라면 받지 않겠어.
<laughs>
<laughs>
인연이? 당장 안 올라와?
아, 천막을리버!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! 아씨, 깜짝이야.
리제씨, 괜찮아요?
뭐야? 네, 나는 괜찮아.
수선 같이 찾아줄까요? 건너게. 수선 여기서 안 나와. 낚시한다고 해서.
아니, 나올 거야. 거짓말하지 마. 너 내가 쉽게 수선 찾는 거 싫어서 지금 방해하는 거지?
아니야, 리제야, 진짜 진짜 이제 모드 모드 들어가서 수선 안 나와.
거짓말하지 마. 거짓말하지 마. 거짓말하지 말라고! 여기서 난리 났어! 거짓말하지 마! 꺼져, 이 사탄 새끼야!
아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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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진짠데.
꺼져! 거짓말하지 마.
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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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짠데. 건날개 준 걸로 엔더런 다녀와. 아니면 같이 가줄게.
엔더런, 엔더의 수로선이 나오나?
아니면 워든이나 구리던전 가면 돼.
아니야, 나 할 수 있어. 그리고 일단 오늘은 안 갈 거야.
그럼 나중에 필요하면 연락해.
알겠어, 고마워.
넌 놀려서 미안해.
아니, 상관없어.
자, 이미 그건 사실이니까.
대신 만원, 마, 마늘 줄게.
마늘 먹고 사람 되라는 뜻이구나. 아, 이제 타비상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구나. 이제 그만 죽어야겠구나.
내 피 같은 만 원 줄게. 더 줄 게 없어. 그냥 가져가.
됐어. 필요 없어. 넌 돈 있어도 필요 없다고 지금.
너가 뽑은 거 뽑고 싶어가지고 돈 열심히 모으는 중인데 너한테 준 거야.
아, 그럼 다시 가져가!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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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아, 진짜 치사빤싱. 내일일지 다음일지 모르겠지만 수선런을 달려야겠군. 아니, 엔드 컨텐츠가 하나가 더 생겼다고? 완전 럭키 비키니 시티잖아. 콘텐츠가 복사가 된다고?